하하하하. 안녕하세요, 귀신불사입니다. 이벤트 끝났죠. 화. 사파이어 이벤트 봅시다. 6월의 이벤트 사파이어 보석을 모아서 장비를 얻으세요. 도움말 클릭해보면은 3% 확률로 5성 장비가 등장. 믿을 수가 없죠. <laughs> 10,000개 깠는데도 한 개도 안 나올 때 있죠. 어떨 때는 10,000개도 안 깠는데 막 5성 막 5개, 6개씩 막 나오죠. <laughs> 가봅시다. 10100개 많이 깔 수 있네요. 한번 까는데 100개 들어가죠. 가봅시다. 목표는 5성 3개 가봅시다. 히히히히히히. <laughs> 이거 어제도 방송 켜보려고 했는데 안 켜집니다. 켜지지도 않거나 아니면 켜봤자 뭐 1분도 안 돼갖고 꺼지고. 그래서 급하게 교환 종료가 1시간 조금 넘게 남았다, 그죠? <laughs> 그래서 급하게 촬영합니다. 갑시다. 하하하하. 100 한번 깔 수 있다, 그죠? 10100개 갑시다. 보라색 퍼플이 4성이죠. 보라색 3개가 목표죠. 뚜껑뚜껑 빨간 거 아이 요시 두시 <laughs> 95번 나온다. 갑시다. 5번 펫 뚜껑 펫 뚜껑 펫.
90번 남았네. 11번 날렸네. 가봅시다. 무기. 어찌다가 무기 많이 뜨면 좋거든요. 악세. 빨간 게 5성이거든요. 현재까지 빵개, 뚜껑, 갑바, 갑바. 아, 무기만 많이 나오면 좋은데. 펫, 갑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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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갑바, 안 돼. 왜 갑바가 나와. 아, 이러면 안 되는데. 80분 나왔습니다. 갑시다. 갑바, 펫, 펫. 와! 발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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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록. 앞발이 무지하게 귀여운 발록. 면상은 항상 실실 쪼개는 면상. 일단 한 개 킵해 놓고요. 발록 나왔네요. <laughs> 아이, 좋아, 아이, 좋아. 갑시다. 30개 정도? 30개 좀 덜 깠네요. 가봅시다. 악세, 무기, 펫, 무기, 악세, 무기, 갑바. 70개. 갑시다. 아하, 70번. 펫, 보조, 펫. 왜 무기가 안 나올까? <laughs> 안 돼, 안 돼. 갑바. 아, 무기가 오늘 잘 안 나오네. 뚜껑. 뚜껑. 아! 아, 이 왜 이러지, 이거? 보통 이거 까면은 후반전에 좀 탄력받아가 쭉쭉 나오는데 초반부터 이러면은 꼬리가 살짝 올라갈랑 말랑 하는데. <laughs> 전공 반갑다. 야, 쓰레기 투구 반갑습니다. <laughs> 두 개 기핑해 놓고요. 60 한 번 남았다, 그죠? 뚜껑, 무기, 갑바, 펫, 갑바.
보조, 보조, 악세, 무기. 일단 3개만 나오면 되는데 2개 나왔으니까 마음 푸근하다, 그죠? 보조, 악세, 보조, 펫. 자꾸 보라색이 뜨는데 일단은 가봅시다. 펫, 매, 갑바, 펫, 뚜껑, 악세, 악세, 무기, 보조, 펫, 무기, 무기, 갑바. 하하하하하. 30분 남았네. 30분 남아서 한 개 나오겠지? <laughs> 가자. 보조, 보조, 펫, 무기. 빨간 게 나와야 되는데, 빨간 게 나와야 되는데, 25번. 펫, 가파, 가파, 가파 왜 이리 많이 나오냐? 큰일 났네. 저번에 그래도 무기라도 많이 나오지만, 이번에, 아! 개세수! <laughs> 좋았어. 아, 쓰레기 투구 개세수. 발록, 발록, 발록. 반갑네, 개세수. 환상수로 나오면은 쌍욕을 하고 싶은데, 사파이어 이벤트, 장비 이벤트 때는 반갑죠. <laughs> 뻘거 죽죽한 거. <laughs> 20개. 욕심 없죠, 이제. 뚜껑, 무기, 무기, 무기. 갑자기 무기 많이 나온다. 좋다. 해피하네요. 뚜껑, 악세, 펫, 펫, 보조. 느낌이 쎄 꼬리한데, 악세. 10개 남았네요. 갑시다. 무기, 갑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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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바 왜 이리 많이 나오냐.
큰일 났네. 펫 5개 남았죠. 일단은 성공했죠. 3% 확률이니까 100개 까면은 3개 나오죠. <laughs> 제가 100 한번 까니까 뭐 이 정도면 성공입니다. <laughs> 어차피 공짜로 오는 거죠. 이벤트 때. 5개 남았네. 뚜시! 대장군의 창 4개. 뚜껑. 사신의 투구. 3개 남았죠. 제발, 제발, 제발. 대역전극 가자. 아, 2개. 2개 남았네. 뚜껑. 아, 라스트 당깁니다. <laughs> 깝시다. 무기. 보이네. 뻘건 거 보이네. 뻘건 죽죽한 거. 가자. <laughs> 다 깠네. 지금 장비를 굉장히 많이 모아놨거든요. 봅시다. 사성이 몇 개냐? 많이 모아놨네. 갑바도 지금 굉장히 많이 모아놨거든요. 무기도, 이야, 많이 나온다. 보조도 뭐 상당량. 5성 20개. <laughs> 펫은 뭐 그닥 많지는 않은데. 5성 6개. 이거 하면은 9개. 9개면은 6성 2개 만들죠? 안 되네. <laughs> 하하하, 3개 나왔습니다. 평타 쳤죠? 녹화는 여기까지. 방송이 안 켜져. <laughs> 큰일 났어. <laughs> 녹화는 여기까지 합시다. 끝! 어?